다, 다들 안녕하세요.
예.
이렇게 랜선으로 보니까 또 새롭, 새롭네요.
그러게요. 랜선은 또 예.
빠르게 할게요. 자, 그러면 자, 그러면 아, 한 명씩 자기소개 한번 먼저 하고.
예.
음, 빨간노트 파망보 순으로 갈게요. 먼저 소실.
예. 잘 들었습니다. <laughs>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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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 이제 이거를 돌아다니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먼저 게임에 이제 유리한 걸 이제 잡아야 돼요. 그러니까 어?
누가 누가 누가
뭐야, 벌써 죽었다고?
일단 야 뭐야 어디야 어디야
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?
일단
나 먼저 얘기할게. 나 먼저 얘기할게. 왼쪽으로 가서 나는 의무실 들어갔다가 전기실로 돌았어 한번.
어, 나
일단 잠깐만. 주황이 주황 누구야 주황?
주황 나.
니 오른쪽으로 갔었지 식당에서.
나 왼쪽으로 갔는데?
왼쪽 왼쪽으로 갔다고?
아율 언니 나 봤을 거야. 어, 봤어 봤어. 나 렌지 봤어.
음.
나 원자실에서 아율 언니 봤어.
오른쪽 동선 탄 사람 무기실이랑 식당 있고 그쪽 등 일단 킵하자 일단.
아, 이거 아 일단 오케이 오케이.
일단은 일단
하고 일단은 이제 그게 없잖아 증거가. 그러니까 일단 넘기자.
그치 오케이.
일단 넘기고.
이제 이제 조용히 이제 조용히. 일단 이제 뭐라 해야 되냐, 잘 생각해야 돼, 잘 생각해야 돼 이거. 이거 왜냐면은 예, 거짓말을 칠 수도 있기 때문에 서로 서로. 일단은 아무도 믿으면 안 돼. 일단은 한 명 죽였잖아. 한 명 죽었는데 여기서 두 명이라면은 동선을 파악해야 되는데 동선을 아무도 얘기 안 하고 있어. 일단 말 안 하는 사람이 impostor일 확률이 더 높단 말이야.
어디입니까?
어디입니까?
어디 어디?
씨씨티비 보다가 씨씨티비 보다가
예, 위치 어디야? 위치 어디야? 그러니까 시체.
그 의무실 위에요. 의무실 위에 있었어요.
의무실 위에? 그러면은 의무실 통로쯤에 있다는 거네?
그,
나는
다 어디 있어? 다 어디 있어? 한 명씩 얘기해봐.
나는 그 원자로.
나 창고.
난 이제 그 전기실에 있다가 상부 엔진 쪽으로.
상부 엔진? 상부 엔진 쪽이었으면 그 시체 받지 않았을까?
어, 나 말해도 될까? 나 이거 지금 나 그 하부 엔진 미션 하고 있었어.
어, 말해.
주유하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기다려. 그러면은 그 원자로에 있던 사람 누구라고?
원자로에.
그러면 원자로를 어디로 갔었어?
하부 엔진으로.
하부 엔진 쪽으로 왔어?
정 고치고 바로 그쪽으로 갔어.
그쪽에 김개똥 있는 걸 제가 봤습니다.
딱 켰거든? 그때 거기서 라샤를 봤었어.
네. 아,
어, 맞아. 나 렌지.
라샤, 라샤 원자로 쪽에 있었는데.
그러면은
어, 어, 맞아. 나 원자로 거기에 있다가 렌지가 위로 올라가는 거를 봤고 원자로 미션 끝내고 지하 그 전기실 갔다가 전기실 미션 끝내고서는 나왔어.
음. 그러면은 그러면
있었어, 전기실에.
근데 나는 나는 근데 아율 언니를 본 적이 없어.
그, 어
야, 투표 어떻게?
Ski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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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kip. 아, 이거 스킵해야 돼. 스킵해.
아,
너무
아. 쉣, 쉣. 아, 그러면은 일단 이거 내 생각에 렌즈 같거든, 렌즈. 이게 좀 동선을 잘 파악해야 되는 게 항해실 갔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이제 아래로 갔다 해도 위로 갔을 수도 있고 이제 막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을 이제 잘 생각해야 된다는 거. 일단 사람들이 미션으로 깰 수도 있으니까 뭐 아직까지 잘하고 있네. 다들 이제 어? 이거 아, 이거 애매한데 약간? 누구지? 죄송해요. 윤콩 있고 지금 아, 상황이 약간 좀 애매한데 난 일단 할게. 이거 이거 렌즈야.
응?
오케이.
뭐야?
어?
의무, 의무실입니다.
뭐야, 아니야, 야.
관리실 지도를 통해서 봤고요.
그, 어, 그 누구냐, 그, 다 한 명씩 얘기해봐. 그 자기 있던 원래 자, 원래 자리. 그러니까.
그 나 주상이랑 같이 보건실 쪽 가다가 시체 발- 발견했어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동선이 어떻게 됐어? 동선이.
난 삼 초 전이면은 전기실.
나는 아까 여진이랑 같이 다니다가 나와가지고 식당 쪽으로 주상이랑 같이 보건실 쪽 가다가 시체 같이 발견했어.
야, 근데 우리 투표 시간.
시간.
일단 이거 스킵해야 하나? 아, 씨.
마지막 일단 여기까지 여기까지 스킵하자 일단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너무 많아 사람. 일단은 일단은 어 일단 사람 너무 많아 지금.
누구 하나 없애.
다음 주.
아, 나 이거, 나 impostor 진짜 못, 사람 못 죽이겠어, 이거.
제가 이제 관리실 지도에서 지도를 보다 옆에서 피 튀기는 거를 봤어요.
야, 안 해. 왜냐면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맨날 죽이지도 않았어. 일단
그리고 씨씨티비가 계속 켜져 있었어요.
네. 아, 아 이거.
일단.